구 강 인체의 방어 작용 플래티넘 문제 육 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은 에이비오식 혈액형이 A형인 영희의 혈액을, 자, 영희가 A형이네요. 됐죠? 영희가 A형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응집원이 A겠다. 됐죠? 괜찮죠? 그림 봤더니 응집소랑 응집한 게 보이네요. 그죠? 그럼 기역이랑 지금 응집한 것 같다. 기역, 그죠? 보이시죠? 여기 알파네요. 됐죠? 괜찮을까요? 그럼 니은은 당연히 베타일 것이고요. 됐죠? 그 다음에 철수 있습니다. 철수. 철수는요, 알파랑도 응집 안 했고 베타랑도 응집 안 했네요. 철수는 O형이겠다. 그죠? 음. 하나로 여러 개가 보인다. 그죠? 괜찮을까요? 하나 써놓고 갑시다. 영의 혈액이 A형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당 영희는요, 혈구는요, 응집원 A가 있고요. 혈장에는 베타가 있겠죠. 이렇게. 괜찮죠? 되겠죠? 그럼 바로 쭉 나올 것 같은데요. 한번 해봅시다. 해봅시다요. 자, 간은요, 간은요, 영의 혈액과 혈구, 혈장 섞었을 때 다 응집했네요. 그러면 A랑 응집하려면 B가 있어야죠. 됐죠? 어, 다시 말할게요. 베타랑 응집하려면 B가 있어야죠. 됐죠? A랑 응집하려면 어, 알파가 있어야죠. 그죠? 그러면 간은요, B가 있고 알파가 있네요. 응집원 B가 있고요. 응집소 알파가 있습니다. 그냥 당연히 B형이겠다. B형. 됐죠? 가 하나 해결. 됐죠? 나도 할 수 있습니다. 나. 자, 나도 해볼게요. 나. 자, 나는요, 일단, 음, A랑은 응집을 했으니까 알파가 있어야 돼요. 됐죠? 근데 베타랑 응집 안 했으니까 B는 없는 거죠. 됐죠? B가 없고 알파만 있으려면 당연히 혈액형은 O형이겠죠. O형. 됐죠? 혹시 가는 친구에서 한번 정리할게요. 자, A형, B형, 에이비형, O형입니다. 응집원 A, B, A, B 없고요. 그죠? 응집소, 그죠? 혈장, 그죠? 여기는 베타, 알파 없고 알파와 베타가 다 있죠. 따라서 금방 우리 나에서, 나에서 B가 없고, B가 없고 알파 있어야 돼요. 자, 알파가 있는데, 여기 볼게요. 알파가 있는데 B가 없어야 돼요. 여기 B 있잖아요. 그죠? 안 되죠? 그럼 O형이네. 그죠? 되겠죠? 확인될까요? 자, 세 번째 다 계속 갑니다. 이번에는요, 베타랑 응집한 거 봤더니, 자, B가 있네요. 그 다음에 A랑 응집 안 했으니까 알파가 없네요. 됐죠? 자, 이번에는 색깔 바꿔서, 자, B가 있고요. 자, B가 있고요. B가 있고요. 됐죠? 괜찮을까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알파가 없어야 돼요. 알파. 자, 알파 있으면 안 되죠? 알파 있으면 안 되죠? 그죠? 알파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게 뭐 상관없네. 그냥. 그냥 에이비형이네. 그죠? 에이비형입니다. 에이비형.
되겠죠? 문제 없죠? 자, 마지막. 역시 베타랑 응집이 안 됐기 때문에 B가, 그죠? 이게 응집이 안 됐죠. 그죠? 그러니까 B가 있으면 안 되죠. B도 없고요. 그다음에 A랑 응집이 안 됐으니까 알파도 있으면 안 되죠. 둘 다 없어야 돼요. 됐죠? 그럼 당연히 얘가 A형이겠죠. 그죠? 써놓고 어, 차근차근 활용하시면 됩니다. 되겠죠? 그럼 끝났습니다. 답 체크합니다. 기역번에 철수 혈액형은 가냐고? 자, 철수는요, 금방 O형이었습니다. O형은 나죠, 나. 그죠? 어, 틀렸네요. 틀렸고요. 되죠? 그 다음에 삼십 명, 전체가 삼십 명이었습니다. 학생 중 니은을 가진 학생. 자, 니은이 지금 누구냐면, 쭉 볼까요? 여기 응집소 베타네요, 베타. 됐죠? 그러면 베타 물어봤네요. 자, 베타는 A형 있죠. 그 다음에 O형 있죠. A형과 O형을 물어봤습니다. 됐죠? A형과 O형을 물어봤어요. 자, A형 여기 있네요. 여기 열한 명 있고요. O형 여기 있네요. 일곱 명 있네요. 그럼 열여덟 명 맞네요. 됐죠? 마지막 영희의 응집원. 자, A가 있겠죠? 됐죠? 기역의 반응. 자, 기역은 알파죠. 알파. 그죠? 여기 있습니다. 됐죠? 항원항체 반응 당연하죠. 그죠? 맞죠? 정답은 니은 디귿. 그죠? 꼼꼼하게 차근차근 하시면 됩니다. 되겠죠? 구강 인체의 방어작용 플래티넘 문제 육 번 문제 풀이였고요. 정답은 니은 디귿이 정답입니다.